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문제였고, 자, B형 삼십 번 문제였으니까 꽤 많이 어려웠겠죠.
네.
자, 적분 문제였는데 우리 한번 봅시다. 자, 가조건 보니까 x는 b보다 같거나 작을 때 에프엑스, 어? 에이비씨가 지금 상수라고 돼 있으니까 어, 대칭성을 갖고 있는 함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네. 네.
설령 뭐가 영이더라도,
A가
a가 영이더라도 x는 b에 대해서 대칭인 거 맞지? 상수 함수도 x는 어떤 특정한 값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어쨌든 저거는 대칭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걸 보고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아, 얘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다. 일단 첫 번째 요거부터 생각을 해야겠죠.
네.
그 다음에 저 나조건은, 저 나조건은 그 예전에 일 학년 때 그 무리식, 무리함수 풀 때 잘하던 친구들은 저기서 금방 캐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구하고 싶은 건 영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죠. 그러면 영락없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개형을 추론을 할 수 있어야 돼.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도 모르고, 그 다음에 뭐도 에이비씨 지금 다 모르잖아.
A B C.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 자체를 아예 유추조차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런데 우리의 희망이 있죠. 무슨 적분? 부정적분의 식이 있으니까. 자, 부정적분의 식이 있으면 일단은 뭐 할 수 있고, 대입할 수 있고, 그쵸?
네. 관찰.
뭐도 할 수 있고, 미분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관찰까지도 우리가 해볼 수 있다. 이걸 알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뭐부터 하냐면요, 일단 여기다 얼마를 대입해?
영.
영을 대입하는 거야. 자, 그럼 에프 영은 얼마입니까?
영.
영인, 영인 거 알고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할 수 있죠? 자, 미분을 하게 되면 에프 프라임 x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에 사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잘 생각해야 돼.
사.
자, 루트죠?
네.
루트 안에가 음수 나올 리가 있어 없어?
없죠.
없죠. 그럼 여기서 우리 두 가지 조건을 얻게 됩니다. 사 빼기 이 에프엑스가 어떻다?
양수.
영보다 크거나 같다. 두 번째 뭐다? 에프 프라임 x가 당연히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떤 조건으로 이제 변화가 되냐면 에프엑스는 뭐보다 같거나 작다? 이보다 같거나 작다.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럼 에프엑스가 이보다 같거나 작다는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좀 해볼 건데, 자, 해볼 거예요. 됐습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 이보다 같거나 같다, 음, 같거나 작다라는 조건을 가지고 저 가조건에서 주어진 에프엑스의 개형을 한번 추론해 볼 겁니다.
네.
자, 에프엑스의 개형은 뭐 크게 세 가지가 있겠지. 제일 만만한 거 뭐야? a가 영보다 클 때.
클 때.
맞죠?
네.
자, 이거 동그라미 일 번이라고 하면 뭐가 좀 겹치는 것 같으니까. 자, a가 영보다 뭐 할 때?
클
클 때. 두 번째 a가 얼마일 때?
영보다 작 영일 때.
영일 때. 세 번째 a가 얼마일 때?
영보다 작을 때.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네.
자, a가 영보다 클 때는 백 퍼센트 자, b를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래프겠죠.
네. 네.
근데 어차피 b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우린 이것만 보면 되는데, 자, 문제는 이렇게 되면 이 두 번째 조건에 만족합니까? 못 만족합니까?
못 만족하겠죠?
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조건은 뭐였었냐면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b보다 같거나 작을 때 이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그냥 나가리지 바로.
네.
두 번째는 뭐예요? 미분계수가 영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감소 상태여야 된다는 거지. 감소. 감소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 미안 미안 같거나 크니까 증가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네.
근데 얘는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감소하고 있으니까 이건 생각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땡이야. a가 영보다 큰 건.
네.
두 번째 a가 영일 때 한번 생각해 봅시다. a가 영일 때는 그럼 뭐예요? 상수함수죠. 에프엑스는 뭐? c. 자, 그럼 이렇게 되지. 어디, 어디까지?
B까지.
b까지 이렇게 c가 유지가 될 거예요.
네.
유지가 되는데 지금 우리가 그러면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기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그대로 가거나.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어떻다는 걸 알고 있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죠?
네.
자, 그러면 올라가면 왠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뭐 유지가 돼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렇습니까?
네. 네.
안 그렇습니까?
네.
음. 그럼 여기서 질문할 수도 있어. 어, 선생님, 에프엑스가 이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하는 건 b보다 왼쪽 범위 아닌가요? 그랬는데 그렇지 않아. 이거 읽어봐봐. 뭐라고 돼 있어?
모든 실수 X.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다 써놓은 건 다 무슨 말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적용된다는 얘기야.
네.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아마 얘는 안 되겠지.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얘는 백 퍼센트 뭐겠습니까? 에프영은 영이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할 수 있겠어?
네.
그냥 y는 영이겠죠.
네.
요거는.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a도 영, b도 영, c도 영인 상태가 바로 이거겠죠.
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b를 기준으로 뭐 하고 있겠어?
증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겠지.
네.
이해되세요? 자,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서는 뭘 할까?
오른쪽에서는
뭘 할까요?
그대로 유지.
음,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왠지 좀 보이겠죠?
네.
자, 왜 그럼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지?
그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계속 영보다 크면
어. 아주 잘했어.
저기
바로 그거야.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건 증가하거나 유지된다는 뜻인데 여기서 증가를 해버리면 어떻게 돼버려?
네.
요 조건에 위배되게 되겠지, 언젠가는.
네.
그래서 안 되고 얘는 유지되는 그래프로 그려질 거다. 요 정도까지 알아낼 수 있어요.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우리가 요 정도까지 개형에 대해서 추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제로 우리가 저 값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봅시다. 나조건. 에프영은 영이라고 했죠. 요거는 우리가 아까 구해놓은 거고 f prime x는 루트 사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였어.
네.
이것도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 그런데 이 식을 우리가 조금만 관찰을 해봅시다. 자, 관찰을 해보니까 저 식을 에프엑스를 지금 줬어, 안 줬어?
안 좋죠.
자, 여기 있는 건 에프엑스가 아닌가 보네.
아,
그치?
아니, 안 줬어요.
어, 미안해. 내가 에프엑스 안 준 줄 알았어. 자, 그래서 에프프라임엑스를 우리가 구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이 에이 X.
잘 봐봐. 일 차죠, 일 차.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 다음에 여기 안에는 뭐가 됩니까? 이 차가 되겠죠?
네.
그럼 너가 생각해봐봐. 이 차가 루트를 씌워서 일 차 그냥 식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돼?
네.
어떻게 하면 돼?
완전 제곱.
그렇지, 완전 제곱식이지. 이해됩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지금 에프프라임엑스는 얼마입니까?
이 에이 X 마이너스.
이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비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자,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식은 어떻게 되겠어? 루트 안에
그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비의 뭐?
플러스 제곱 플러스.
제곱 빼기 얼마? 이씨 이렇게 되겠죠?
아, 네.
아니야?
맞아요.
왜 마이너스 이씨가 됐어?
앞에 마이너스 이 붙었어요.
마이너스 이가 어디 붙었어?
에프티 앞에.
어? 어디 앞에?
에프티 앞에 마이너스.
아, 그러니까 에프엑스 앞에?
아, 네.
에프엑스 앞에 말하는 거지?
네.
지금 우리 요식 보고 있는 거 아니었어? 우리 서로 다른 거 보고 있었네.
아, 예.
자, 요거, 요거 얘기한 거였어. 그지?
예, 예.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다. 이해되죠?
네.
자, 그럼 생각해봐봐. 어차피, 어차피 우리가 지금 뭐 해야겠어? 얘가 일 차에 완전 제곱 되려면 일 차에 완전 제곱 되려면 뭐야? 뭐 하면 되겠어요?
C가 이.
음. 지금 봐봐. 이건 어쨌든 지금 완전 제곱식으로 갈 수 있는 포인트죠.
네.
그러면 얘랑 얘는 어떻게 되면 되겠어?
없어지면 돼.
날라가 버리면 되겠죠.
네.
왜냐면 일 차의 제곱 형태가 돼야 되니까.
네.
쌤 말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선생님 이거 계수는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네.
지금 이 계수는 나중에 처리해 주더라도 지금 얘 자체 x, x가 완전 제곱식으로 완벽하게 묶여 있으면 다른 어떤 애들도 방해해서는 안 돼.
네.
왜냐면 여기다 여기에 x항이 들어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이해되죠? 그러면 우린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사 빼기 이씨가 얼마라고 할 수 있어? 영이라고 할 수 있으면 c는 얼마?
이.
이지. 그럼 잘 봐봐. 아까 이 그래프 있지?
네.
y는 영 돼 있었어야 되는데 c가 이니까 a는 영인 경우도 성립해?
네.
안 성립해?
성립,
성, 뭐라고요?
성립하죠. C가 이보다 이니까 에프엑스는 이보다 작거나.
그래.
성립하죠.
성립하지.
네.
그럼 이제 y는 이 이렇게 되잖아.
네.
그치?
예.
근데 에프 영은 어떻게 그럼 영이 될까?
응? 에프 영 어떻게 영이 될까?
아, 안 되죠. 아, 저, 저를 못 봤어요.
아까 제대로 안 듣고 있었구나.
아니.
선생님이 아까 에프 영이 영이라서 직선이라면 이건 y는 영밖에 안 된다.
네. 아, 예.
그럼 y는 영밖에 안 된다고 우리가 합의가 된 상황에 대해서 c가 이니까 이건 끝난 건데.
네.
그죠?
네.
음, 잘했어. 자, 끝났죠?
예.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뭐라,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예.
아하, a가 영보다 무조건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돼서 요렇게 돼야 되는구나. 그럼 우리의 관건은 뭐겠어? 여기가 이냐 아니냐가 중요하겠지.
네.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자, c가 이가 되면 어떻게 돼버립니까?
네.
여기서 꼭지점에서의 y 값이 얼마야?
영.
아, 진짜?
아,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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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요.
자, 꼭지점에서 y 값은 이죠.
네.
왜냐면 꼭지점이라고 하면 x에다 b 넣었으니까 이거 날라가겠고 얘가 이일 거 아니야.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여기가 몇 콤마 몇이겠어요? b 콤마 이가 되겠죠?
이, 이요. 네.
그러니까 요 점이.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선 이가 쭉 유지가, 유지가 되니까 에프엑스가 이보다 같거나 작다는 조건도 충분히 만족을 시키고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죠?
네. 네.
그럼 이제 에프엑스는 a의 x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는 것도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거 영이니까 이거 지워지겠지?
네.
자, 이거 지워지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되겠어? 절대값 x 마이너스 b죠. 다시 써봅시다. 맞지?
네.
이렇게 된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네.
음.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이에이가 루트 마이너스 이.
양변 제곱하면 되겠죠?
아.
그럼 x 마이너스 b의 제곱 x 마이너스 b의 제곱 지워지고 그럼 뭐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네.
사에이가 아, 사에이 제곱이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네.
그러면 넘어가면 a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지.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것도 나왔네.
네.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죠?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B.
어떻게 구하지? 삼 초? 이 초? 일 초?
뭔가 대입을 해서 영.
그러니까 뭘 대입? 어, 영 대입하는 거지?
네.
얼마예요? 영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이요. 아니, B가.
아, b가 이라고?
네.
아, 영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넘어가면 이렇게 되면 여기 x제곱이고 여기는 얼마?
네.
사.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자, b가 뭐 양수란 조건이 있나?
네. 아, 아니요.
그럼 어떻게 따져? b는 플러스 이야 마이너스 이야?
B는
플러스 이에요? 마이너스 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글쎄, 아직은 잘 모르겠어.
네.
그냥 이렇게 두자고.
예.
됐어?
네.
자, 됐지? 여기까지는.
네.
음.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는 됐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 무엇일까? 그 다음에 해야 될 일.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구분하면 되겠지.
네.
자, 그럼 그래프를 두 개를 그려보는 거야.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여기 얼마고? 마이너스 이고. 여기 얼마고? 플러스 이고.
플러스 이.
자, 되었니?
네.
자, 되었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야. 지금 에프 영이 영이죠?
네.
에프 영이 영 맞습니까?
네.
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여기가 얼마라면 마이너스 이 이라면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이라면 생각을 해보는 거야.
네.
영 콤마 영 지날 수 있니?
아니.
왜? 이 이후로 직선 그래프니까 영 한 이쯤에 있다고 치면 이건 영, 무조건 이겠죠.
네.
영 콤마 영을 못 지나니까 얘도 땡이에요. 이렇게 됐다고. 자, 완성됐어?
네.
자, 그럼 b는 얼마니까? 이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가 완벽하게 주어져 버렸죠.
네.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 이제 적분만 하면 되겠지?
예. 네.
여기가 얼마니까? 이고 얘가 얼마고? 이 이니까. 그럼 영부터 육까지니까 우리가 영 하게 되면 영 얼마예요?
네.
여기 원점이죠?
영. 네.
그러면 이제 절반 덩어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요거 두 개 같으니까 나누기 이 해주자. 여기 얼마야? 사겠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음, 그러면 얼마예요? 사의 세제곱 곱하기 자, 육분의 얼마예요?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 안 그래?
네.
어, 그럼 일분의 육이니까 얼마입니까 이거? 삼 초, 이 초,
삼분의 십육.
삼분의 십육이요? 아, 어, 그쵸. 삼분의 십육이죠. 됐습니까?
네.
그럼 여기 이만큼이 삼분의 십육이니까 요 한 덩이는 얼마겠어? 어, 삼분의 팔이겠지.
삼분의 팔. 네.
그 다음 요거는 직사각형 구하면 되겠죠.
네.
이부터 육까지. 그렇게 하면 얼마냐면 삼분의 삼십이가 나와서 정답은 삼십오라는 겁니다. 오케이?
네.
자, 이게 첫 번째 풀이에요. 알겠지?
네.
음, 이게 첫 번째 풀이고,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풀이도 한번 가볼까? 자, 두 번째 풀이 알려줄게. 자, 두 번째 풀이는, 자, 생각해보자. 자, 두 번째 풀이는요, 뭐가 있냐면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볼까? 어, f prime x가 뭐였어?
prime x가 저 사 마이너스 이.
어, 루트 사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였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자, 그럼 일단 이게 영보다 같거나 크다는 거 당연히 캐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동시에 이보다 같거나 작다는 것도 캐치해야 돼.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우린 이걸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어. 에프엑스가 얼마일 때? 이일 때와 에프엑스가 뭐 할 때? 이보다 작을 때. 두 가지로 경우로 나누겠지?
네. 음, 그 왜 이보다
그래, 어? 왜 이보다 같거나 작냐고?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어, 자, 다시 해줄게. 루트 안에 있는 것은 음수면 허수가 되죠?
예. 예.
그죠? 그래서 얘가 항상 영 또는 양수가 되어야 루트의 값이 실수가, 실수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알맹이가 영보다 같거나 커야 돼서 이 조건이 아까 원래 나온 거였답니다.
네. 네. 예.
됐습니까? 음, 몰랐어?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자, 자 그럼 이제 요거 요렇게 돼 있죠?
네.
자, 요거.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지금 이거일 때는 그냥 두고요. 이거일 때 있잖아요.
네.
자, 이거일 때는 얘가 영이 아니지.
네.
그럼 양변을 이걸로 나누는 거야, 이걸로. 이해가 돼?
네.
자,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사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분의 얼마? f prime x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이건 얼마야? 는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는 일. 네.
자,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 잘 보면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
네.
그러면 얘를 우리가 ln 적분처럼 써먹기 위해서 밑에는 원형, 위에는 그거 미분한 거 있는 형태로 한번 바라보고 싶다는 거야.
네.
맞죠?
네.
자, 그럼 얘가 밑에 이거가 같다는 것은 기존에 뭐가 있었다는 거야? 루트가 있었다는 거지.
네.
그럼 루트 하면은 이제 분모로 해서 루트로 내려가니까. 그래, 안 그래?
네.
왜 그래? 이거에 이분의 일 승이니까 루트라는 건.
네.
그래서 이분의 일 앞으로 튀어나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되니까, 그러니까 이 루트 얼마 분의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겠지.
네. 네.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인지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앞에 이분의 일 써주고요. 곱하기 얼마? 이렇게 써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네.
있겠죠. 왜냐면 이거 적, 이거 미분하면 이거 돼야 되니까.
네.
그럼 여기에다가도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마이너스 이 같이 곱해주고 이분의 일 곱해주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이거 적분하면 얼마입니까? 요만큼.
저만큼 적분하면 ln
어떻게 엘엔입니까?
ln은 아니라 사 마이너스
음? 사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겠지.
네.
안 그래?
네, 그렇죠.
이거 미분하면 밑으로 내려가고 이분의 일 앞으로 튀어나가고 안에 있는 거 미분해서 위로 올라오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거죠, 이거. 이거 적분하면.
네.
오케이?
네.
자, 그럼 이거 적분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x가 영일 때 에프 영은 영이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다 영을 넣게 되게 되면 여기는 이는 영 플러스 c라서 c는 얼마가 나와?
네. 이.
이가 나온다는 거지. 쌤 말 이해가 돼?
네.
어. 그러면 얘는 얼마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니까?
이.
이가 되니까 양변 뭐해서?
네. 제곱.
제곱해가지고 에프엑스 정리해서 풀어도 되겠죠.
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첫 번째 풀이와 두 번째 풀이를 좀 잘 구분하면 되는데 두 번째 풀이는 뭐 한다? 이게 항등식이니까 나눈다였어.
네.
나눠서 다시 적분을 해본다. 모양 만들어서. Understand?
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둘 다 나오면 답은 삼분의 삼십이였나? 잠깐만, 아까 얼마였지? 음, 삼분의 삼십이가 되고 정답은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삼십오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됐습니까? 음.